하나 있다 그냥 들어가다네 하나가.
뭐가 막 튀어.
엄마 핸드폰만 안 튀게.
야?
어? 망가져. 자는 어? 성규는 물놀이 이렇게 시키면은 푹 하면 이거 하고 했잖아. 자는 이래. 겁도 없어. 남성규는 뭐 그러면 뭐 물놀이 안 한다 막 뛰쳐나갈라 그랬거든. 둘이 목욕탕 들어가지고 놀래가지고 아유.
아가 숨을 안 쉬는데 안 놀래나 그러면. 짧게 안 쉬는 것도 있고 한참 안 쉬고 있는데.
성규가
응, 응. 코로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물이 쑥 들어가가지고.
지퍼를 뻗으징 뻗으징 하더니 그러니까.
응.
다 진 거야, 진 거 알아?
아이고.
남현주야?
근데 나 덜 먹었는데.
아, 그래?
아, 오지 마, 그냥 있어. 거기 앉아 있어. 아. 옳지, 앉아, 앉아. 옳지. 앉으라고 아니야.
잘한다, 잘한다.
앉으라고 그냥. 야, 넘어져.
아니 네가 지금 건강한 길라고 그래.
어, 넘어진다고. 위험해, 왜 넘어져.
뒤에 들어봐.
밥을 봐요. 아우, 저 온다리에 저. 배나 부르나니? 효주 빠빠이. 씻고 와, 안녕. 옳지. <laughs> 아우.